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아이온큐가 간밤에 또 삼십삼 퍼센트 이상을 오르게 되면서 어, 반등의 기염을 토했는데 굉장히 고무적이네요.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속슬에 그 많은 돈을 거의 대부분을 넣어놨다가 음, 그걸 이제 지갑처럼 사용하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전략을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제 그 부분이 그러니까 그 지갑을 이용해서 아이온큐가 떨어질 때, 한번 크게 떨어질 때 다시 잡아보겠다, 뭐 그런 혼자만의 상상을 했었는데, 그게 또 이렇게 급격하게 어, 폭락 후 재폭등 뭐 요런 부분으로 바로 단기적으로 이 급격한 변화가 나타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어, 그 부분이 물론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양자 섹터가 확실히 너무 핫한 것 같습니다. 음, 양자의 해로 지정된 것뿐만 아니라 젠슨 황도 양자를 계속 어, 말로는 좁혀고 있고 뒤에 행동은 또 양자 기업들 모시고 있고, 이런 그 앞과 뒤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이런 부분들이 다 뭔가 좋은 모습이지 않나, 좋은 흐름이지 않나. <coughs> 그래서 저는 되게 젠슨 황과 거기에 한 번 더, 어, 그 저가 매수 찬스를 준, 주는데 기여한 마크 저커버그에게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좋아하던 두 분인데, 어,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젠슨 황께서는 근데 좀 더 본인의 업, 업에 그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보면 엔비디아가 블랙웰에 대한 아쉬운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, 어, 공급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그 발열에 대한 문제도 크고, 그 이후에 있는, 있는 그 후속작에 대한 대책도 빨리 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빨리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조정을 받는 것 같거든요. 물론 이제 국가가 개입, 국가 간의 그 미중 분쟁, 반도체 분쟁이 조금 더 큰 문제이긴 하지만, 그래서 빨리 soxl 자체도 좀 올려줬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이온큐의 투자를 돌이켜보면 어 저는 그 어쨌든 십일 달러, 십이 달러, 십일 달러 부근에서 제 매수가가 기본적으로 형성이 됐었고, 어 그렇게 한 삼 년을 어 묵혀뒀다가 묵혀 강제로 강제 잠수를 타게 됐다가 이제 존버 끝에 광명을 찾았는데 제가 판 가격이 뭐 거의 한 삼십 달러 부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다시금 또 거기서부터 몇 달러였죠? 사십오 달러인가 거의 오십 달러 부근으로 찍고 또 거기서 반토막이 나서 반토막 비슷하게 나서 최저로는 한 이십오 달러를 찍었었던 것 같긴 한데, 그러고 뭐 이십칠 달러 부근에서 이제 조금 멈칫하더니 <coughs> 결과적으로는 어 저는 떨어질 때마다 계속 매수를 꾸준히 해가지고 삼십삼 달러를 만들었어요. 삼십삼 달러 초반. 그래서 그 가격에 이제 다시 거의 이억 가까이가 들어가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soxl도 그 굉장히 지금 수익 구간이니까 이십팔 달러거든요. 이게 참 이십팔, 뭐 삼십, 요 삼십 달러가 저한테는 되게 행운의 숫자인 건지, 어쨌든 soxl도 이십팔 달러, 어, 아이온큐도 삼십삼 달러 요 정도로 안착을 하게 됐어요. 저는 정말 만족스럽고, 단기적인 전략이 이번에는 좀, 제가 보통 단기적인 매매가 굉장히 그 서툴고 굉장히 그 휘둘리기 때문에 시장에 단기적인 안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인데, 이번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대처를 좀 잘한 편인 것 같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음, 뭐 지금 현재 아이온큐로는 제가 뭐 여기 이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쓸 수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인증샷도 날려놓긴 했는데 어, 한 십삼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정도 플러스가 나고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원래 한 십, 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있었는데 오늘 삼십삼 퍼센트가 올라 버렸으니까 뭐 그 정도 플러스가 나는 게 맞고, 제 포트폴리오 전체는 플러스 십 퍼센트, 그래서 한 플러스 삼천만 원 정도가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걸로 제 스스로는 예상을 하고 있고, 어, 지금 제가 올려드린 그 인증샷에는 하나의 계좌만 올라가 있는데 그 외에 또 두 개의 계좌가 더 있습니다. 뭐 물론 이제 뭐 금 투자 관련해서 금 현물, 어, 계좌도 다시 또 텄기 때문에 그것과 이제 국내 계좌로 운영하고 있는 국내 주식은 거의 없는데, 진짜 하나도 없는데 <coughs> 그냥 삼성전자 한 주만 이십칠 퍼센트인가 마이너스인 채로 그냥 시장 지표로 놔뒀거든요. 삼성전자에 투자한 놈보다는 내가 돈을 어쨌든 많이 벌어야 되지 않나, 약간 요런 마인드. 그 지금 미국 계좌에도 티큐큐큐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한 주 정도 남겨놨고, 뭐 상징적인 그 남겨놓은 주식들이 좀 있어요. 아이온큐도 뭐 십삼 달러짜리가 하나 박혀있는 게 있고, 뭐 아키 퀀텀 이런 것도 막 플러스 뭐 거의 삼백 퍼센트 되는 거, 뭐 이런 것들 한 주씩 남겨놓은 <laughs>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나중에 레전드 이런 걸로 좀 뭐 제 아들한테 보여줄 만한 그런 재밌는 컨텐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수집, 주식 수집? 어, 굉장히 저점 매수 인증 기록 뭐 요런 인증샷 같은 느낌으로 남겨놓은 애들이 있는데, 어쨌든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 하나의 계좌만 인증을 했습니다. 나머지에 뭐 돈이 <coughs> 물론 당연히 크게 들어가 있는데 한 그, 그 계좌를 빼면은 한 일억 정도가 더 투자 자금이 운용이 되고 있고, 그러니까 보여드린 인증샷에는 삼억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억 이렇게 어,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. 물론 걔네들이 원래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었고 굉장히 작은 돈으로 시작해서 각각이 엄청나게 불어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제 수익률이 어, 연 삼십 퍼센트가 넘고 사 년 동안 세 배가 됐기 때문에 총 자산이, 자산은 물론 미국 주식에 와이프 것까지 다 합해서 이제 모두 다 <clears throat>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총 자산에, 그래서 자산의 증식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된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어, 운용자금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, 어, 뭐 허세 떠는 거에 비해서 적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, 저는 어쨌든 수익률 자체는 거의 세계 최고 클래스입니다. <laughs> 그 제가 챗지피티에도 확인을 해봤는데, 어, 이런 수익률은 연 수익률로 환산을 해서 이렇게 파악을 해보면은 말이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거의 세계 최고의 클래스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<coughs> 그래서 제가 대가들 이름도 다 쳐봤어요. 뭐 이, 이 사람들이 연수익률이 어떻게 되나. 물론 그들은 몇십 조, 몇백 조를 운용하는 미친놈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자금 규모 대비해서 이렇게 비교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, 그래도 그들도 항상 더 많은 돈을, 어, 버는 거를 추구하거든요. 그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이제 현존하는 가장 그 뛰어난 투자자 중에 한 명인데 역대급 레전드 아닙니까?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. 어, 순수하게, 아, 순수하게가 아니라 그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투자 영역에 뛰어드는 젊은이라면 이 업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다. 왜냐? 어, 이 업계에는 나처럼 순수하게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다 라고 했거든요. 이, 그래서 이 게임을 굉장히, 어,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본다면 저는 진짜 바둑이랑 비슷한 것 같고 집싸움인 것 같거든요. 한정된 어, 재화 대비해서 내가 어떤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내 집이 부서질 수도 있고 더 늘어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게임은 끝이 없는 게임이라서 어, 바둑과는 또 살짝 다르기도 하지만, 그리고 변수도 오히려 바둑보다 더 많은 것 같고요. <coughs> 그래서 바둑보다 더 고차원적인 게임이고, 게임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음, 정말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 되고, 그 이 심리적인 부분도 조절을 잘 해야 되고, 항상 상황을 객관적으로 봐야 되고, 내가 놓치는 부분에 대한 인정도 빠르게 해야 되고, 실패에 대한 수긍도 <laughs> 굉장히 융통적, 융통성 있게 해야 되고, 그런 부분들이 바탕이 돼야 그나마 좀 수익률이 잘 나타나는 것 같고, 인간과 이 인간을 이루고 있는 역사 그리고 돈의 흐름 이런 부분들에 밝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그렇다는 얘기는 아닌, 당연히 아닌 거고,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다라는 게 지금까지 제가 어 사 년 동안, 사 년 넘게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최선을 다해서 제 나름대로 직장도 병행하고 하면서 느낀 바입니다. 그래서 책도 많이 봐야 되고, 스탠리 드러켄밀러가 어 얘기했던 부분들이 저한테는 많이 와닿았던 게, 어 주식시장이 어려울 때는 또 그걸 먼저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, 그 주식시장이 어려울 때 자금을 빼서 어 다른 부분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또 많으니, 그런 원자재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어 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자산, 타 자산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두는 것이 결국에는 도움이 된다라는 말을 해, 했더라고요. 그 부분에 입각해서 최근에는 이제 원자재 관련한 책도 좀 읽-, 읽어보려고 하는 중이고, 읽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에 대한, 금과 은 뭐 요런 부분들에 대한 공부도 꾸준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일단 사고 나서 파악을 하라. <coughs> 사고 나서 분석하고 공부하라. 요런 격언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부분 저도 당연히 공감하고 저도 그렇게 하는 중이기 때문에 일단 소량을 내가 보유를 하고 나면은 꾸준히 내가 체크를 할 수 있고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김에 따라서 이 투자 기회를 더 잘 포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고 그 부분이 음 결국에 앞으로 계속 이 게임을 금융 게임을 이겨, 이겨나가는 데 있어서 아, 이게 주식만 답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새로운 지평을 열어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직도 그 저는 채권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채권을 플레이를 할 생각도 없기는 합니다. 워낙 이제 스탠리 드러켄밀러 같은 경우에는 뭐 조지 소로스 밑에서 그 미국 영란은행을 폭파시키는데 앞장섰던 그런 미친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거시에 대한 인사이트 또한 어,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대천재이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을 다 따라갈 수는 없겠지만은 어, 어쨌든 그래도 그 사람은 아직 뭐 팔란티어까지는 잘 알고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같은 그런 원자력 어, 전력 수급 요런 부분까지는 읽었지만 아직까지 아이온큐와 같은 그 양자 컴퓨터 쪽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도 그 부분은 제가 어, 조금 더 스탠리 드러켄밀러보다는 앞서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어, 근데 그 스탠리 드러켄밀러도 결국에는 생각하는 바가 비슷했던 것 같아가지고 여태 이 에이아이와 그 반도체 그 스탠리 드러켄밀러도 엔비디아에 엄청 많은 돈을 투자를 했었고 많이 올랐을 때 팔고 그보다 더 올라서 후회를 한다 판 것에 대해서. 다만 더 떨어지면 그게 고점, 상대적인 고점일지라도 어, 언제든지 살 의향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또 다 맞지 않았을까요? 최근에 조금 떨어졌을 때.
그런 생각을 해보고, 아, 이게 view가 어, 그렇게 엄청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해봤고 되게 좋았습니다, 기분이. 아, 이게 세상을 보고 있는 그 관점이 그래도 내가 세계 최고의, 역대 최고의 투자자 중에 한 명과 그래도 궤는 같이 하고 있구나. <coughs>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본인의 밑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젊고 뛰어난 사람이 있다. 그래서 그 젊은 그 애널리스트들이 워낙 이 시장에 대해서 잘 알고 음, 최근 트렌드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한 번씩 들으면서 어, 괜찮은 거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, 그런 부분들이 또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왜냐하면 아무리 그 젊은 사람들 얘기라고 할지라도 본인이 그거를 본인의 관점에서 빠르게 수용, 신뢰하고 수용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왜냐면 아, 저놈이 뭐 최근에 뭐 이런 트렌드에 입각해서 이 투자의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엠지를 보는 그런 관점으로, 엠지들을 보는 꼰대의 느낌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, 그게 아니라 좀 열린 마인드로 이 세상의 변화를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 그 나이가 거의 칠십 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아직까지도 그렇게 뭐 워렌 버핏급으로 음, 머리가 팽팽 돌아간다는 게 참 대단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어, 아이온큐가 조정 끝에 다시 또 어, 멋있게 <coughs> 꽤 큰 폭으로 오른 반등을 한 것에 대한 축하 메시지를 이 아이온큐 주주분들께 던지려고 녹화를 진행을 했습니다. 저도 아마 또 오른 거에 대한 피로감으로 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최근에 그 좋은 뉴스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가을바람 월드님 유튜브를 보니까. 그래서 쉽사리 또 엄청 큰 폭으로는 조정이 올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, 개인적으로 백 달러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백 달러가 빨리 와서 그냥 화끈하게 이제 벌고 치우고 싶어요. 물론 이제 그때도 또 고민을 할 것 같긴 한데 기왕에 오르는 거 진짜 무진장 빨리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이 너무 폭발적이니까 양자 섹터가. 그러니까 이게 폭발적이라는 게 인기도 폭발적이지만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는 아이온큐를 둘러싼 이 협력 관계와 지원과 뭐 계약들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<coughs> 얘가 뭐 인수가 되든 안 되든 인수가, 인수를 안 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김정상 그 공동 창업자의 그런 자신감 있는 발표 뭐 요런 것들의 뉘앙스를 봤을 때 쉽사리 이 아이온큐의 아이덴티티를 다른 타 회사에 넘기고 싶지 않아 하는 게 아닌가, 혼자 이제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. 어쨌든 뭐 잘 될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제 단기적인 그 쉬-, 전략의 shift가 나름 성공적이었다. 같이 축하를 할 일이다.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그 회복 속도가 빠른 것, 그리고 좀 묵직한 부분이 있잖아요. 이번에 반등이 팩트들과 함께 이렇게 많이 좋은 소식들과 함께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공유를 하고 싶긴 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성투하십시오. 오늘도 고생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